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울산 현대가 파란 유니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겠고요. 상위 노란색 유니폼이 성남가 되겠습니다. 양팀 그렇죠.
수가 있는데요.
자, 기회요.
슈팅이죠?
슛! 아, 옆그물이에요.
네. 모처럼 설기현 선수에게 좋은 슈팅 찬스가 왔는데요.
자, 일단 뒤로 돌렸고요. 정성찬인데 찔러줬어요. 빠져났어요.
빠져야 되는데요.
그대로 슛! 김영광 펀치.
네. 박진표 선수 잘 빠져 들어갔네요.
자, 이게 그대로 넘어갔어요.
빠졌는데요.
연결됐어요. 그대로 슛! 아, 살짝 녹았어요. 다시 빠졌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압박 좋아요.
자, 설기현.
괜찮죠? 네.
자, 제가 이거, 자, 헤딩!
좋아요.
골! 김신우!
김신욱!
아, 멋진 연결.
야, 기록했습니다.
네. 자, 보시죠.
보세요. 어려운 상황에서 올라갔고요.
여기 설기현 그대로 버려.
여기서 뭐, 네.
자, 연결.
김신욱 선수.
자, 반대편 줬어요. 카를로스. 자, 빠져나갔어요. 카를로스. 슈팅 기회까지 주면 안 되죠. 그대로 슛! 아, 위험했어요.
네. 지금 카를로스 선수가 너무 쉽게.
자, 앞으로 찔러준 거 빠졌어요.
이런 거 안 되죠.
자, 에벨톤인데요. 아, 김영광. 다시 한번 성남의 슛!
이런 거 안 되죠.
골!
네.
빠지면서 이 조동건 선수가 많이 좀 경기를 이끌어 나갔는데 드디어 또 한 건 해주네요. 이게 뒤로 빠진 거 그대로 슛.
뭐가 될니까 거기서 여기까지 잘했어요.
여기까지 잘했거든요. 네.
네, 잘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조동건 선수가 있는지 모르는 그렇죠.
아, 그렇고요. 올려준 것. 다시 한번. 아, 이게 다시 한번 최재수인가요? 아, 경기 그대로 진행되네요. 아, 페널티킥 선언합니다. 자, 설기현입니다. 오른발 골!
네,
상승세가 좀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아, 이번에는 조금은 위험, 발에 걸릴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에서 설기현 선수가
가운데로 연결됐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지철. 자, 띄워줬는데요. 뒤로 빠지는 거, 아, 위험합니다. 슛! 아,
지금 보세요. 여기서 크로스를 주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이건 송종국 선수가 헤딩을 했을 텐데 거기서 또 때 또 그렇게 되네요.
송정욱 뒤로 빠졌고요. 아, 자, 앞서 조동건가 골 넣은 그 상황은 비슷한 상황인데요.
네. 네.
이 문제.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아쉽네요. 네, 뭐 경기는 잘했는데 마지막에 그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마지막 2대 동점골을 준 것은 상당히 큰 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전반전. 네. 자, 설기현 앞에 있고요. 고창현 빠른 발로 이용하죠.
좋아요, 슈팅!
슛!
또 역건물이네요.
아, 이거 못 맞았죠?
네, 지금 네 맞고 나갔기 때문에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그렇죠. 네. 아, 고창현.
자, 낮게. 아, 다시 잡아내요. 자, 가운데. 그대로 슛!
아, 위험했는데요.
다시 한번 슛!
아, 위험했어요, 지금요. 네, 지금.
정성찬 선수였어요.
네, 뭐.
강력한 측면 연결 좋습니다. 정대선 들어가고 있고요. 정대선까지 연결됐어요. 아, 다시 김신욱 뒤로 빼고 에스테베! 아, 이게
아, 이런. 아, 야.
하감진 골키퍼 정면이 많아요.
네.
자, 다시 한번 올려줬고요. 김신욱, 곽태휘, 골!
아! 야, 좋네요.
곽태휘가! 네.
자, 지금 느린 화면 나오죠? 자, 보세요. 김신욱 선수가 직접 슈팅을 안 하고 곽태휘 선수가 어려운 거 내줬는데, 아, 뭐, 터닝 슈팅.
네, 왼발로 그대로
아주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논스톱 슈팅.
아, 뭐, 거의 완벽한.
그렇죠. 전성찬이 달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올려준 것.
아, 위험했어요.
위험한데요.
아, 지금 위험했어요.
김영광. 네.
네. 뭐, 방송으로, 아, 끝났네요.
자, 네.
네.
주심이 휘슬을 겁니다.
네.
자, 울산 현대가 성남 일화를 맞아서 아주 접전을 펼친 끝에 3대2로 소중한.